자, 여러분, 오늘 싱가포르의 대통령 선거 소식으로 시작해 볼게요. 싱가포르 제구 대 대통령으로 타르만 샨무가 라트남 전 부총리가 당선됐어요. 샨무가 라트남은 경제 전문가로서 싱가포르 중앙은행 총재와 재무장관을 포함한 여러 중요한 포지션에서 활약했죠. 그에게 특히 관심이 가는 이유는 이십일 년의 암호화폐에 대해 변동성이 매우 많다라고 하면서 투자 상품으로서는 위험하다라고 평가를 했던 적이 있는데, 암호화폐 관련된 이야기에서는 그의 발언이 상당히 주목받을 것 같아요. 추가로 싱가포르의 대통령은 주로 상징적인 역할을 하고 실질적인 권한은 총리에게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국고 사용이나 주요 공직자 임명 같은 중요한 결정에서 제한적으로 내각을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에서는 대통령 선거 때마다 특정 인종을 우대하는 정책도 있어요. 지난번에는 말레이계 대통령 할리마 야콥이 당선되었고, 이번에 당선된 샨무가 라트남은 인도계 쪽 사람이죠. 자, 여러분, 무려 주말부터 이렇게 수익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익률 내는 거, 아, 이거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이분 수익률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다들 수익률 잘 내고 잘 따라와 주고 계십니다. 저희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만 운영하는 무료방이 아닙니다. 이런 기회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백 퍼센트 무료 상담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력 종목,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서 언제 매수할지 언제 매도할지 이런 정보를 모두 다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구독자님들도 무료 상담 받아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여기로 숫자 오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돼요. 밤낮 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답장해드리고 무료 상담 진행해드릴게요. 그럼 구독자님들, 이런 수익률 함께 경험해 보실 분들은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정보 플랫폼 인투더블럭에서 트윗을 하나 올렸는데요. 지난 이 주 동안 비트코인 고래들이 무려 십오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사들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비트코인 주소들 중에서 이렇게 큰 거래가 이루어진 건데, 정확히 어떤 주소에서 구매가 이루어졌는지는 공개가 되진 않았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on-chain 데이터 회사인 글래스노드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에 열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가진 주소 수가 백오십만 개를 넘어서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해요. 이런 소식들 보면 시장에 대한 관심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러분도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전략을 잘 세우셔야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 캐시 차트 한번 볼까요? 지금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이 구간이 한 번은 끌어올려 줄지 아, 참 궁금한데, 파동 카운팅을 한번 살펴보면 상승 트렌드 이후에 조금의 조정이 생겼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나올 부분이 삼 파입니다. 일 파, 이 파 그리고 삼 파 순으로 진행될 예정이고, 그래서 항상 상승 트렌드가 생기면 그 후에 조정이 나오고 그 조정 이후에 이 눌림목에서 기회를 잡아서 다시 한번 수익을 얻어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전략을 세워야 할 것 같고요. 이렇게 상승을 한 다음에는 여기서부터 이, 이, 이 구간이 중요해요. 이게 바로 일 층인 거죠. 여기 이 구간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아볼 수 있고, 이 층으로 올리는 바로 여기 사일사삼 라인, 여기가 중요해요. 이 사일사삼 라인 뚫고 올라가면 다음 목표는 사칠삼구 라인이 될 겁니다. 거기서 조금 음, 놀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우리는 다음 목표까지 돌파하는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겠죠. 그 결론적으로 전체적으로 확대해서 보면 상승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중간중간에 조금의 눌림이 나오고 다시 상승하는 이런 반복적인 그런 움직임이 나올 거예요. 자, 이 캐시는 비트코인 캐시의 동생이에요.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는 최근에 이디엑스엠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고, 이런 상황 때문에 이 캐시는 비트코인 캐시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어쩌면 그보다 더 많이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왜냐면 이 캐시의 시총이 현재 가볍기 때문이고, 이 가벼운 시총 덕분에 엄청난 상승의 여지가 있어요. 지금 이 캐시의 가격이 영 점 영사 원이잖아요. 만약에 이게 사 원까지만이라도 오른다면 바로 백 배의 상승이죠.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삼백만 원만 투자한다고 해도 그게 삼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백 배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고 훨씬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큰 코인이에요. 지금 비트코인 캐시는 조금 빠지고 있고 이 캐시는 입출금은 현재 중단된 상황이라 이 부분은 잠시 지켜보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캐시 상황, 음, 입출금 중단된 이후에 조금 눌려주고 다시 올라갈 확률이 더 높아 보여요. 이 구간을 돌파하면 어쨌든 파동상으로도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을 테니까 저랑 같이 이 캐시 진입해서 여러분들도 백 배 한번 먹어보자고요, 우리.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